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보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고요. 이 중고차로 만나보셨을 때 좋은 내용은 다 품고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가격을 들어보시면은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은 유럽산 도심형 에스유브이 시트로엥의 씨포 칵투스, 씨포 칵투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교환, 단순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시트로엥 씨포 칵투스 일 점 오 블루 에이치디아이 샤인 등급의 차량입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트로엥의 씨포 칵투스라고 하는 모델, 이 프랑스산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의 이 시트 포지션이라 그러죠. 운전자의 높이가 도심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 시야가 굉장히 잘 나오는 모델이고, 일단 디자인적으로 어디 가서든 이목을 끌 수밖에 없죠. 너무 예쁜 디자인에다가 실내 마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잘하는 브랜드예요. 특히 이 모델이 지금 중고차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그 딱 기준에 이런 기준으로 차를 찾고 있다, 이 부분이 다 들어갈 수가 있는 모델이거든요. 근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일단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구 년이에요. 무려 이천십구 년형 수입 도심형 에스유브이고요. 주행거리는 현재 칠만 킬로미터대에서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 보험 이력이 없습니다. 중간에 단순 접촉사고조차 단 한 번도 없었던 모델이고요. 가장 신경 써서 보시는 부분, 일 인 신조예요. 한 분이서 신차 출고하셔가지고 이번에 중고차로 처음 나왔고요. 근데 가격이 국산 도심형 소형 에스유브이보다 확실히 저렴하다라고 느끼실 거고요. 연비는 푸조 시트로엥 그룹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연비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공인연비 십오 점 오 킬로미터에 굉장히 좋은 연비까지 기대하실 수가 있으면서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천백구십, 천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이 시트로엥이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가 푸조의 이제 자회사 같은 브랜드예요. 푸조 시트로엥으로 불리는 브랜드로 보시면 되는데 프랑스산입니다. 유럽 프랑스산 자동차 브랜드로 보시면 되고, 푸조와 다른 길을 걸어왔던 부분은 이 외관 디자인과 실내 디자인이 푸조보다 확실히 앞서 있어요. 굉장히 예쁘면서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그렇게 큰 돈을 쓰지 않았지만 이 차량 타고선 도로에 딱 나가는 순간 누구든 다 쳐다보게 되어 있거든요.
하차감을 내가 천만 원 초반대로 누려보고 싶었다, 이런 분들은 이 차량 정말 괜찮은 선택이고요. 자, 옵션은 밑으로 보시면은 할로겐 램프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위쪽으로 엘이디 주간주행 등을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로엥을 상징하는 브랜드 로고죠. 화살표 두 개가 중앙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전방 센서까지 올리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블루톤이에요. 어, 굉장히 이 색상도 유니크하면서 뭔가 어, 이게 확실히 프랑스산이기 때문에 그냥 차다 이런 느낌보다는 뭔가 예술적인 가치가 있어 보인다 이런 느낌까지 드는 색상과 디자인 조합으로 보시면 되고, 휠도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도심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순정 루프 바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일 인 신조 연식이 좋은 모델답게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딱히 보이지가 않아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굉장히 유니크하죠. 특히 테일 램프 디자인이 면발광 테일 램프를 사용을 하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나눠지는 테일 램프이기 때문에 어, 뒤쪽에서 시안성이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씨포라고 레터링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도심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어, 트렁크 공간은 꽤 잘 나와요. 밑으로 굉장히 깊게 빠지거든요. 깊으면서 위로는 또 높죠. 적재 공간은 충분히 나와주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 이 열도 폴딩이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공간적인 부분에서는 목마름이 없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딱히 볼 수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시트로엥의 씨포 칵투스라고 하는 모델, 어, 소형 도심형 에스유브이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일단 내용 자체가 너무 좋죠. 연비 좋고요. 그러면서 공간, 실내 공간 보시면은 너무 아기자기하게 잘 빼놨어요. 외관 디자인도 훌륭하게 빼놓은 차량이고 연식 좋고요. 일 인 신조에다가 주행거리 많지가 않아요. 근데 가격이 어, 티볼리? 티볼리 이천십구 년보다 확실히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국산 소형 에스유브이 금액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 더 유니크한 수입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었다. 이 모델이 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기 전에 실내 디자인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확실히 유럽산 에스유브이들이 실내 마감이 굉장히 좀 유니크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이 손잡이부터가 이게 무슨 가방 손잡이처럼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런 부분 포함을 해서 이 마감 곳곳에다 이런 포인트를 안 줘도 되는데 포인트를 쭉 주고, 그리고 앞쪽으로 배치가 되는 이 디자인 옵션과 그리고 시안성이 굉장히 좋은 이 계기판 디자인들, 뭐 이런 부분, 위쪽으로 보시면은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게 빠지거든요. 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그동안 우리가 보지 못했던 디자인을 실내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열선은 삼 단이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사이드미러 락 폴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라이트 조사각은 삼 단 제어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오토 라이트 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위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밑으로 보시면은 어, 이천십구 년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돌출형 이 미디어 창에다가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옵션이 제어가 가능한 차량으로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차량이에요. 후방 카메라 당연히 연동을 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동 주차를 도와주는 차량입니다. 파킹 어시스트가 올라가는 모델이고 엔진 스타트 버튼 보실 수가 있고요. 일 인 신조 모델답게 순정키도 이렇게 두 벌 다 보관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도심형 에스유브이 모델이기 때문에 어찌됐든지 간에 에스유브이잖아요. 오프로드 기능이 또 올라가는 차량이에요. On-road, snow mode, 사막, 산악, 그리고 차량 자세 제어 장치까지 총 다섯 가지의 오프로드 기능이 올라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스포츠 모드를 보실 수가 있고요. 레인 센스 포함 오토 와이퍼, 핸들 양쪽으로는 이쪽에서 미디어, 이쪽에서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칠만 천칠백 킬로미터예요. 칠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모델이고요. 자, 일단 이 시트로엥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뭐 에이에스 뭐 이런 부분들도 문의를 꽤 주시거든요. 어, 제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시트로엥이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는 국내에서는 푸조 시트로엥 같은 계열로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푸조 센터 그리고 시트로엥 센터에서 동시에 에이에스 호환이 가능한 차량들로 보시면 되고요. 생각보다 에이에스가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 연비가 푸조 시트로엥 그룹답게 굉장한 연비를 보여줄 수가 있는 모델들이거든요. 공인 연비가 십오 점 오 킬로미터라는 연비를 보여줄 수가 있고, 어, 실연비는 더 좋아요. 실연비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을 하게 되면 이십 킬로미터는 당연히 넘어가는 연비를 보여줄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이런 실내 디자인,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수입 도심형 에스유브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죠. 전 세계적으로 봐도 굉장히 유니크한 모델이기 때문에 남들과는 다르지만 꽤 괜찮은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고 싶으셨던 분들에게는 차량 내용이 지금 너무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굳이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모델로 보여지는 차량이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국산 도심형 에스유브이보다 저렴하지만 이런 디자인 만나보기 쉽지 않아요. 정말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유럽산 도심형 에스유브이, 좋은 내용 다 품고 있으면서 국산 도심형 에스유브이보다 저렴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시트로엥의 씨포 칵투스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차량의 내용상으로 봤을 때 걸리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연식 좋고요. 주행거리 짧고 일 인 신조에다가 중간에 사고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가격이 저렴한 모델이기 때문에 고민을 할래야 할 부분이 전혀 없는 모델이다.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빠른 연락을 부탁을 드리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천백구십, 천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두 번째였습니다.